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어느 즈음을 지나고 있을까요? 우리는 아직 지금 현재 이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죽고 그 다음 세대가 죽고 죽고 죽은 후에야 역사는 이 시대를 기록할 것입니다. 이 시대를 정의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역사는 우리가 살아내는 이 시대를 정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제가 이 테드를 준비하면서 시대적인 사명이라는 것 키워드를 잡고 준비를 하면서 제일 먼저 생각났던 이제 아주 유명한 영화가 있는데요. 그 영화의 한 부분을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란 걸 알고도
<laughs> 이 목소리는 누구일까요? 이 진중한 목소리는 누구일까요? 제가 여기 서 있어도 가리지 않나요?
아버지란 걸 알고도 계속하시게. 그게 유행 좀 지났는데. 예전에 여덟 명의 친일파가 일본에 가서 남작자리를 받아왔어. 그 아들들은 서로의 아버지를 대신 죽이기로 했었지. 사람들은 그걸 살비례라 불렀었고. 그러다가 솔직히 조선군 사령관하고 강인국을 죽인다고 독립이 되나?
우리 만주에서 지붕에서 물이 새거나 벽이 부서져도 고치질 않았어. 그 독립이 되면 고향으로 돌아갈 텐데 뭐하러 고치겠어. 둘을 죽인다고 독립이 되냐고. 모르지. 그치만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 돈 때문에 뭐든지 하는 당신처럼 살 순 없잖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 영화는 이천십오 년에 개봉했던 암살이라는 영화예요. 다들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에 이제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서 아마 일부러 이천십오 년에 개봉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저 영화의 배경이 되는, 어, 시대적인 배경이 천구백삼십삼 년이에요. 근데 우리나라가 천구백십 년대부터 이제 일제강점기가 시작됐잖아요. 천구백십 년도부터 사십오 년도까지. 그러면 삼십오 년의 시간인데 천구백삼십삼 년도라는 시대적인 배경에서 저 독립군 활동을 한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였을지 생각해보게 됐어요. 어, 먼저 천구백십 년대, 십 년부터 십구 년까지 일본에서, 일본은 우리나라를 무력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총과 칼을 들이대고 노예로 삼고 굉장히 잔혹한 방법으로 우리나라를 먹어치우려고 했었죠. 그러다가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우리나라가 독립의 의지를 세계 열방에 퍼뜨리게 되고, 그러자 일본은 더 이상 칼과 총으로 대한민국을 점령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이십구 년도까지 소위 문화통치라고 하는, 겉으로는 아주 부드럽지만 뒤로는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을 친일파로 만들기 위한 아주 무시무시한 정책을 쓰게 되죠. 그런 배경에서 삼십 년대가 됐어요. 삼십 년대는 이미 독립운동을 하다가 이미 친일파로 돌아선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 일제의 탄압은 더욱더 심해졌고, 심지어 일본군은 군사력이 너무 세져서 중국을 침공해서 점령하기까지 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 우리는, 우리가 만약에 그 시대에 살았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의 모습을 택했을까요? 네, 저기 지금 나온 저 장면은 이제 하정우 씨가 맡은 역할은 하와이 피스톨이라는 역할이었는데, 원래 이제 독립운동과 전혀 상관없이 살겠다, 나는 몰라 몰라 이렇게 살다가 전지현 씨를 만나면서 독립운동에 가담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저기 방금 나온 영상에는 없었지만 명석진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그 인물은 어, 독립운동을 하다가 붙잡혀서 모진 고문을 당한 후에 완전히 친일파로 돌아서면서 이제 본인이 파송한, 어떻게 본인이 파송한 독립투사들을 본인이 팔아넘기는 친일 행동을 하게 되는 그런 인물로 나오고, 이정재 씨가 맡아서 되게 인상 깊은 연기를 했었죠. 그리고 또 방금 여주인공인 전지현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목숨을 내걸고 독립운동을 하는 독립투사의 역할을 맡았어요. 자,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천십팔 년의 십이월은 어떻습니까? 당신은 지금 역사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역사 따위는 내 삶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러나 시대의 흐름과 역사의 흐름은 결코 나 개인의 삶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 여러분 모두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든 혹은 인정하고 있든 상관없이 동일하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분단이라는 역사적인 아픔을 해결하지 못한 채로 지금 현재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의 문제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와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나와 우리 가족의 미래, 이것이 통일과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결코 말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시대적인 배경 안에서 살고 있는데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청년들이죠. 네. 성경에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가르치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은 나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그러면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주시면서 기도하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혹은 우리 가족을 위해서, 혹은 이 나라를 위해서, 또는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동일한 이유로 우리는 저 북녘 땅에 있는 동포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저기 북중 접경 지역에 있는 탈북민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고요. 먼저 온 통일, 남한에 온 삼십만 명의 새터민들을 위해서도 당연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남북한 통일을 위해 기도할 수 있죠. 복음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네, 세상에서도 사실 통일을 말하, 말하고 있어요. 제가 세바시 강의를 이래저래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어떤 유엔 대사 분께서 통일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약 십육 분간 잘 모르겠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어, 제가 듣기에 되게 알맹이가 없었어요. <laughs> 되게 유명하신 분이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분이 말하시는 통일을 해야 하는 이유, 되게 유명한 분이시니까 이렇게 권위가 있으신 분이시잖아요. 통일을 해야 하는 이유, 통일이 필요한 이유, 어, 통일이 가져다주는 유익, 유익함을 이렇게 정의하시더라고요. 어, 첫 번째로는 민족적 동질성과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보다 평화롭고 안전한 한반도가 된다. 세 번째는 남북한 모두를 위한 새로운 경제 성장의 동력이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북아 세계 평화와 번영에 기여할 것이다. 네, 다 너무너무 맞는 이야기죠. 하지만 어, 하나님께 먼저 은혜를 입은 우리에게는 이 모든 이 모든 이유들보다, 방금 설명한 이 모든 이유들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북녘 땅에 있는 사람들의 영혼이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듣지도 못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고통 안에 앉아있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희망이 없는 그들에게 진리는 여기에 있다고, 예수님께서 당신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가장 귀하게 사랑하신다고, 그리고 믿음으로 당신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당신의 희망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고 우리가 그들에게 들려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땅에 이런 메시지들이 전 선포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엔 자유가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질 자유도 당연히 없습니다. 그들의 삶 자체에 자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자유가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요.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그들의 영과 혼과 육이 살 수 있습니다. 한 영혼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의 나를, 지금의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 아닙니까? 한 영혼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하나님께 구원받은 나를 통해서 흘러가고 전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위해 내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네, 천구백삼십삼 년에 살고 있던 방금 영화 암살의 독립군들에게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그들은 언제 해방이 될지, 언제, 언제 독립이 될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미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되었다는 걸 알고 있죠. 하지만 천구백삼십삼 년에 있는 그들은 언제 통일이 될지, 언제 해방이 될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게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구백삼십 년대라는 시대적인 배경은 독립운동을 하기에는 너무나도 척박하고 정말 자신의 목숨을 내어 던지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었죠. 하지만 그들을 통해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일하신 거지만 어, 천구백사십오 년 결국 대한민국은 독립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에 살고 있는 우리들, 통일이 언제 올지, 하나님께서 어떤 통일을 이루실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일제강점기의 독립군들처럼 총과 칼로 싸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과 동일하게 영적인 전쟁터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이 시대의 흐름들, 흐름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상관없이 말이죠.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목소리도 낼 수 있습니다. 통일은 전혀 필요 없다고 말할 수도 있고, 방법이 뭐가 중요해, 통일만 되면 되지 라고 말할 수도 있고, 혹은 이 영적 전쟁은 나랑 전혀 상관이 없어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복음 통일을 위한 부르심은 내게 없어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북녘 땅의 소식 자체가 우리의 영혼을 깨우기에 충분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지기에 충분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이미 삼십만 명이라는 적지 않은 숫자의 새터민들이 이미 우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이웃이 되어서요. 그리고 북중 접경 지역에는 여전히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고 여전히 강을 넘는 사람들이 있고요. 신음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는 이 시대를 그리고 우리를 기록할 것입니다. 통일을 위해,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청년들이 여전히 남아있었다고 기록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적그리스도가 우는 사자와 같이 세상을 할퀴고 있을 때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청년들이 여전히 있었다고, 그리고 그 청년들을 향해, 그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하셨다고, 마침내 복음 통일이 이루어졌다고. 아, 생각만 해도 되게 떨리네요. <laughs> 네, 당신은 역사의 어느 지점을 흐르고 계십니까? 통일이라는 시대적인 사명 앞에 당신은 어떤 길 위에 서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하나님의 길 위에 섭시다. 복음 통일, 복음 통일의 길을 따라 함께 걸어갑시다. 감사합니다. <laughs>